조심해다니.
<laughs> 일리 와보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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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고고고고 오고고고.
신기한 카페에 가기로 했어요.
신기한 카페 아니야.
그러면
그냥 빵집 같은 신상 카페라 그랬어.
음. 아, 빵집 카페?
들이다니가 좋아할 만한 거위랑 구경 못 해봤으니까.
어. 거위가 있어? 갑시다. 뭐야?
갈 사람?
<laughs> 가자. 어, 다니 간다는데요. 여기가 물구리, 물구리 빵집. 우와, 여기 엄청 크다, 근데.
꽃이 너무 이쁘지? 이거 봐봐.
꽃 예뻐?
꽃 냄새 맡아봐.
꽃 예뻐?
아니야, 꽃 뜯으면 안 돼, 근데. 아야야야, 아파. 어, 꽃 아파.
들아, 꽃이 예뻐?
꽃 예뻐?
<laughs>
오, 얘, 얘 아야했어.
어, 맞아.
맞아, 아야했대.
어이, 그래. 그 꽃이
꽃 아야했대. 그래서 꽃을 막 뜯고 그러면 안 되더라.
꽃 아야야 했어?
벌벌.
벌 있어?
벌벌.
벌 있어? <laughs> 어, 여기 진짜 벌이 있네. 진짜 이쁘다.
너무 이쁘다.
많으니까 더 이쁘다.
그니까. 어, 여기 너무 예쁘다.
어, 그러게.
어, 들이다니 이렇게 엄마 이런 줄 모르고 조금 더 이쁜 옷 입힐걸.
<laughs>
꽃이 예뻐? 엄마가 예뻐?
랩 엄마 예뻐 엄마 꾸예뻐.
엄마, 엄마도 예쁘고 꽃도 예뻐? 정확하게 얘기 안 해줬는데?
음, 부끄럽나 보다.
엄마 엄마.
어, 다나 거기 들어가지 말고요.
거기 들어가지 마.
헐.
벌 있어, 거기.
조심해다니.
<laughs> 일리 와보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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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고고고고 오고고고.
둘이 한번 넘어지더니 지금 울었죠? 둘이가? 다니를 구하려다가 벌에서 넘어져서 울었어요. 들아, 입에, 입에, 어.
들아. 이거 옆벌레 먹고 나온 그대로야. 진짜 지 <laughs> 맞아, 맞아.
자다가, 자다 그냥 나왔죠? 즉흥적으로. <laughs> 와, 여기 이렇게 풍차 같은 것도 있네.
어, 거위 보러 갈까?
거위 볼 거야?
어, 거위 여기 있다.
큰 거위.
조심.
큰 거위밖에 없다, 큰 거위.
어, 어. 조그만 거위가.
어, 조그만 거위 들어갔나 봐.
어, 우리 빵 먹으러 가자.
맛있어? 딸기 라떼? <laughs> 이제 뭐. 아, 이제 진짜 어린이처럼 먹네.
이제 컵에다가 잘 먹지.
어. 오, 오, 이거 쉬질 않고 그냥 원샷 때리는 거야? 아, 좀 흘렸다. 아직 아니다.
<laughs> 아직 애기다.
어, 아직 애기긴 애기죠?
<laughs>
다나, 맛있어? 딸기 라떼?
어우, 다이 잘 먹는다.
다니도 잘 먹죠? 또 여기도 또 청소를 하네? 어이구, 좋았어. 아, 빵아. 아이고, 좋았어. 맛있어?
응.
뭐 주세요?
네, 알겠어요. 얼음 주세요.
얼음 좋아?
네 명이 먹어야 되잖아. 들이, 다니, 엄마, 아빠. 들이 그 대신 크랜베리 큰 거 있는 거. 어떤 거 먹고 싶어?
얼음 먹고 싶어서 그래, 지금 얼음.
아, 엄마 그럼 좀 더 줄게.
아이고, 얼음을 달라고. 얼음이 맛있어? 어젠가 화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오늘 화장 안 했네?
<laughs> 나 근데 이렇게 큰지 몰랐네.
그러니까 너 너무 크다, 이거. 새끼 거위. 새끼 거위 밥 먹는다, 맘마. 그지?
엄마, 엄마 정말.
조그마지?
이거, 크다, 크다, 크다.
어?
크다?
아, 큰 것도 있다.
어, 큰 것도 있어. 큰 거위도 있어.
좀 더 가봐. 큰 거위도 보이지?
너,
얼음?
얼음. 얼음 빨리 주세요.
주세요.
얼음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배탈 나요. 먹고 싶어요?
주세요.
아, 이거 뽀뽀로 또.
<laughs> 알았어요.
다시. 뭐라고? 다니도 막 악쓰고 있어요. 주세요, 주세요.
<laughs> 아빠 이거 하나 더 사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러면?
어, 진짜
얼음 진짜 많다.
진짜 많다. 딸기도 있어 여기. 딸기.
야, 그것도 먹고,
그렇지, 커서 먹어야 돼. 어른 되면 먹을 수 있어. 커피인치 먹는 거냐? 그렇지. 너희는 지...
또 먹,
그렇다니까. 너희 지금 너무 조그만해. 아기야, 아기. 아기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커피를. 알았어요?
그것도 먹고,
커서 먹어야 돼. 그렇지.
음, 취업하면 먹어. 들이단 다니.
응?
취업하면.
취업하면 먹으래. 엄마 너무 심한 거 아니냐? 그 정도면?
대학교 가면 먹어. 대학교 가면.
어? 커서, 키가 커서 이제 어른 되면 먹을 수 있는 거야.
어, 대학교 스무 살 넘으면은 먹을 수 있어. 민증 나오면.
스무 살 되면. 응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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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 그 애교는?
좀 나가.
아, 윙크. <laughs> 그 윙크 연습을 하고 있죠? 한쪽 눈 감는 거.
아이고.
아이고, 어휴, 잘 됐다. 다나, 거의, 거의 물 어떻게 먹고 있어? 여기다가 물 먹고, 그 다음에 그렇지, 고개 들어서 먹지.
<laughs>
<laughs> 거의 물 어떻게 먹어요? 물 먹고, 고개 들어서, 그렇지.
뭘 먹고?
완전히 거위가 됐어요. 거위한테 인사하세요.
큰 거위도 안녕.
거위가 바로 앞에 있다, 그지?
응. 진짜 가까이서 보인다, 들아. 그치?
거위가 생각보다 키가 크지?
뭐야, 따나? 거위.
거의 따라한다, 거의 따라한다. 안녕.
어머, 거위가 말한다. 꽉, 꽉, 꽉 한다.
<laughs> 야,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야?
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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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
<laughs>
어. <laughs> 어, 거위가.
말하는 거야, 거위가. 놀라는 거 같은데? <laughs>
앙 물을까봐 무서워? 어, 들이 앙 물을까봐 뒤로 갔어.
어, 그렇구나. 너무 앞에 있다, 그지?
<laughs>
거위가 여기까지 왔어.
안녕.
안녕, 인사해, 안녕.
안녕.
어, 그치. 안녕. 거위를 엄청 가까이서 봤지?
어, 그러니까.
안녕.
안녕.
안녕, 또 만나.
놀아줄게.
어, 또 놀러 올게.
깎아줄게.
깎아준다고? <laughs> 거위 깎아줄게.
까까 많이 줄게.
<laughs> 깎아 많이 준대.
깎아줄 거야, 거위한테?
빠빠이. 안녕. 또 다음 주에 또 봐요.
빠빠이. 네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인사.
안녕히 계세요. 다니도.
그렇지.
그치. 잘했어.